성공한 김에 좀 더 실험해볼까? <laughs> 아멜리아, 이번엔 볼펜 던졌는데 잘 갔어?
네, 아주 잘 도착했습니다. 글씨도 아주 잘 써지는군요.
그래? 너 가져. <laughs> 아, 황홀해. 제대로 작동하는 차원문이라니. 다음엔 뭘 던져볼까? 태블릿? 냉장고?
무엇을 던지시든 확실히 받아들이겠습니다.
아, 그러고 보니 반대 방향도 실험해봐야지. 아멜리아, 이쪽으로 돌아와.
네, 시장님. 입구좌표 설정, 모나티엄 공장, 출구좌표 설정, 모나티엄 연구시설. 아멜리아, 투입합니다. 아멜리아, 출구좌표 도착입니다.
<laughs> 좋아, 좋아! 아멜리아, 아예 차원 이동 장치로 왕복 달리기를 해버려!
네, 아멜리아, 달립니다.
완벽해, 완벽해! 이게 차원 이동이지. 두 개의 공간을 자유로이 넘나드는. 아, 잘 즐겼다. 실험은 이쯤에서 마무리하자. 슬슬 동력도 부족할 테고. 아멜리아, 복귀해. 아멜리아, 복귀하라니까? 아멜리아? 아멜리아! 괜찮아. 내가 다시 잘 데려왔는데 차원 여행 때문에 힘들었는지 병원에서 회복 중이야. 뭐 자기 말로는 차원의 틈 속에서 어둡지도 밝지도 않은 이상한 공간을 떠돌았다나. 어쨌든 첫 시운행 이후에 아멜리아와의 반복 실험으로 몇 가지 한계점을 찾아냈어. 첫째, 현재 차원 안에서는 자유롭게 이동 가능하지만 차원 간 이동은 불가능해. 둘째, 차원문 동력을 공급하려면 방주의 모든 전력을 차원문으로 돌려야 해서.
일주일 동안은 방주를 육지에 착륙시키고 그동안 비상전력으로 지내야 해. 셋째, 한 번에 너무 많은 인원이 드나들면 불안정해져. 천천히 시간차를 두고 한 번에 한 명씩 이동해야 해. 뭐, 아마 이 문제 때문에 아멜리아가 잠깐 낙오됐던 거겠지.